전방위적 압박에 좀 고전하면서 우리가 점유율을 가져가지 못했었거든요.
네.
오늘은 근데 전반 초반부터 분위기는 좋습니다.
자, 이용 선수의 오버랩입니다. 높이 올라온 이용 그대로 크로스 넘깁니다. 원쪽에 남태희!
자,
남태희의 선제골이 초반에 터졌습니다.
아, 멋진 발리골! 남태희 선수가 왜 중용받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멋진 장면이네요.
그렇습니다. 벤투호의 황태자라고도 볼 수 있는 남태희 선수가 초반에 아주 멋진 발리골을 기록하면서 감각을 끌어올립니다.
그렇습니다. 4-2-3-1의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특유의 드리블 기술과 아주 유연한 움직임을 또 잘 가져가고 있는 남태희인데요. 지금은 박스 안으로 가세하면서 공격수 역할까지 수행을 했습니다.
네, 왼발 발리킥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황인범이 측면으로 열어줬던 장면, 이용의 오버랩을 아주 잘 도왔고요.
네.
이용의 이번 K리그에서도 어시스트가 정말 많은 선수였는데 이번에도 또 한 번 도움을 기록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K리그에서 올 시즌에도 어시스트만 9개를 기록 중인 정말
자, 오래 낙심하지 않고 그대로 돌아섰습니다.
자, 황인범.
황인범, 황인범 잡아내고 그대로 슛! 아, 막히는군요. 터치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하하.
공살아있고 황의조!
찬스죠, 황의조!
아, 이 돌려차기가 들어가지 않는군요.
야, 뭐 진짜 오른발 왼발 가리지 않고 허리에서의 빌드업 시작부터 공격형 미드필더 롤까지 아주 왕성하게 잘 수행해줍니다.
자, 주세요. 자, 헤딩 미르 다시 한번 그대로 슛!
철학 쪽.
아! 안 들어가는 슛!
오!
골!
들어갔어요, 황의조!
황의조가 또 한 번 우즈베키스탄의 골문을 열어냅니다. 추가골 기록합니다.
야, 거의 리바운드의 왕이군요. 네.
앞에 수비진들을 완전히 뚫어버리는 황의조의 슈팅이었습니다.
네, 정승현 선수 머리 스치면서 루즈 볼이 된 상황에서요. 이용 선수의 슈팅이 키퍼 정면으로 가면서 블로킹이 됐는데요. 리바운드 된 공을 황의조 선수가 강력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J리그에서도 이 황의조 선수가 15골을 기록하면서 물오른 득점 감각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표팀과 이 클럽에서의 활약 최근 10경기에서 무려 9골입니다.
그렇습니다. 또는 그냥 황의조 선수의 원톱으로서의 교체 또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나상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대편에 문선민 그리고 가운데 황의조 넘겨줍니다. 하지만 맞고 나갑니다.
네.
대한민국의 코너킥.
아시아뿐만 아니고 뭐 유럽 남미를 포함해서도 뭐 거의 순위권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길게 네, 공중전 그리고 뒤에서 슛!
찬스! 이야! 원더골 문선민!
문선민의 골입니다. 3대0으로 앞서가는 대한민국입니다.
하하! 야, 진짜 대단한 골. 이 세컨 볼 상황인데 백전노장!
수비가 걷어냈어요.
A매치 100회 이상 출장 가지고 있는 네스테로프가 얼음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아, 문선민의 왼발킥 대단합니다.
제대로 걸렸습니다. 우와, 네, 왼발 아웃 프론트로 걸리면서 바깥으로 나갔다가 다시 휘어서 안으로 들어가는 마치 과거의 호베르토 카를로스의 프리킥을 보는 것처럼요.
아, 저 뒤쪽 각도에서 보니까 진짜 UFO 킥처럼 보이는군요.
멋진 왼발킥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쪽의 부상입니다. 자, 골 장면이죠.
바로 이 상황인데요. 튀어나온 세컨볼인데, 이야, 정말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 각도에서 찍힌 장면은 그야말로 카를로스 못지않은 멋진 UFO 킥입니다. 왼발로 아주 기가 막힌 킥을 보여줬던 문선민.
네. 호쾌한 슈팅이네요. 네.
우즈베키스탄의 넘버원 키퍼 네스테로프가 그냥 멀뚱멀뚱 볼 수밖에 없는 멋진 슈팅이었습니다.
우리 팬들이 제일 글쎄 기억하는 건 아마 그 2015년 킹스컵이었나요?
네.
네, 우즈벡의 그
아, 좋은 위치로 들어갑니다. 나상호가 석현준에게 넘겼습니다. 석현준 바로 찔러주고요. 나상호 백힐로 내줍니다만 다시 한번 뒤쪽에서 넘겨줘 석현준 골!
네, 살았어요. 한수준! 석현준!
네 골째 대한민국 4대0을 만들어냅니다.
골이 필요했던 석현준이 아주 좋은 시간대 스트라이커는 골로 답을 내줘야 됩니다. 다른 뭐 장점들을 많이 보여줘도 득점을 하지 못하면 문제가 생기는데요.
네,
골까지 넣어주면서 아시안컵을 앞두고 네, 공격 진영의 숨통이 지금 많이 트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대한민국이 2018년 들어서 가장 큰 스코어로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약간 이진현 선수 패스가 굴절이.